심장 소리 들려달라고? 마지막으로 언제 들려줬지? 작년? 기다려봐. 내 심장이 어떻게 뛰는지 한번 들어볼게. 응? 지금도 좀 빨리 뛰는 것 같은데? 아직 안 들려줬는데요? 나만 들었는데요? 내 손으로? <laughs> 아직 안 들려줬는데요? 들리려나? 됐지? 이제 바꾸고 숨 좀 제대로 쉴까? 이날에 사랑해. <laughs> 아 잠깐만, 근데 여기다가 뽀뽀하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어서 못하겠어. 너무 너무 부끄러워. <laughs>